아우, 추워라. 저기 혹시 자동차 보험.
어, 아, 안녕하세요. 여기 앉으세요.
아, 네네네.
저한테 보험 드시면 진짜 잘해드릴게요.
아, 아닙니다. 뭐 어차피 들어야 되는 건데요, 뭐.
아, 너무 감사해요.
아, 아니에요. 그 뭐부터 해야 돼요?
먼저 성함 좀 알려주시겠어요?
저 양선일이요.
네? 얌선일이요?
얌, 얌씨가 없죠. 양이요, 양.
얀?
아니요, 얀이 아니라요. 양선일이요. 양.
어머, 죄송해요. 이거 정확하게 적어야 돼서 제가 다시 한번 물어볼게요.
네네.
양아치 할 때 양 맞나요?
아니, 양아치 할 때 양은 맞는데 기분이 좀 그렇게. 네, 맞아요, 하여튼 양. 예.
그러면 두 번째가 전립선 할 때 선 맞으시죠?
선, 맞죠? 근데 하필 전립선 할 때 선. 맞아요, 선, 선. 네, 전립선 할 때 선.
그리고 마지막에 김정일 할 때 일 맞죠?
일이 상당히 많은데 그 하필 김정일이 아, 맞긴 맞는데 김정일 또 박해일도 있는데 일이.
아, 박해일 씨는 안 닮았잖아요. 박해일 씨가 기분 나빠하겠어요.
예, 예, 네, 맞아요. 하여튼
그럼 이름은 양아치 양에 전립선 선에 김정일 일에 양선일 맞으시죠? 그러면 주소 한번 알려주세요.
주소는 경기도 수원시 저 영통구.
어머, 저 거기 아는데. 거기 사거리에 떡집이 있고 순댓국밥집 있는 곳 아니에요?
그러네. 그런 것 같아요. 있네. 어, 맞아요, 맞아요. 거기 맞아요.
그럼 고향이 거기세요?
아니요, 원래 고향은 저기 안양 1번가 쪽.
어? 나도 거기 자주 가는데. 거기 사거리에 떡집 있고 순댓국밥집 있는 곳 아니에요?
어, 사거리도 있는 것도 같고, 그런 것 같네요. <laughs>
그럼 직장도 거기세요?
아니요, 아니요. 원래 직장은 한국에서 공부하고 저 뉴욕에서 직장이 있었어요.
어머, 뉴욕이요? 저 뉴욕도 자주 가요. 거기 사거리에 떡집도 있고 순대국밥집도 있죠.
<laughs> 저기, 죄송한데 저랑 이렇게 자꾸 뭐 이렇게 엮으려고 안 하셔도 저 가입할 거니까요. 그냥 편하게 해주세요. 네, 그냥.
아, 진짠데.
아, 네, 알겠습니다. 뭐 뉴욕 자주 가시게 생겼어요.
그럼 결혼은 안 하셨고요.
네? 저기, 왜 제가 결혼을 안 해요?
아, 죄송해요. 아, 결혼은 못 하셨고요.
저기요. 죄송한데 제가 왜 결혼을 못했다고 그렇게 단정을 <laughs> 지으세요?
네, 다음 질문 할게요.
나이는?
저 79.
어머, 동안이시네요.
<laughs> 예, 그런 소리 많이 들어요.
79살처럼 안 보여요.
뭐라고요?
와, 진짜 동안이다. 내년이 여든인데 왜 결혼 아직 안 하셨어요?
아니요. 79살이 아니라 제 나이, 그러니까 제가 79.
네? 아, 저랑 친구라고요? 아, 말도 안 돼. 제가 그렇게 늙어 보여요?
아니, 아니 그게 친구가 아니고요. 제 나이가 제가 79년생.
아, 그럼 처음부터 그렇게 얘기하셨어야죠.
아니, 저 시간이 없어서 그러니까 보험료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? 자동차 보험료가?
170만 원 나오네요.
아니, 자동차 보험료가 170만 원이나 왜 이렇게 비싸요?
어, 보험료가 60이면 싸죠.
네, 방금 170이라고 그랬는데요. 왜 60이야?
아, 60은 보험료고요. 110은 제 수수료예요. 그래서 170이에요.
뭐요?
늦어서 죄송합니다. 양선일 씨 맞으시죠?
아, 네, 맞는데. 저 근데 지금 자동차 보험 가입하고 있는데 보험 직원이세요?
네.
어, 그럼 저 이분은
아, 잘 놀았다. 알바 시간이 너무 안 가요. 어, 30분 지났네. 고마워요. 커피는 어떤 걸로 드릴까요?